이번에 할 게임은 개러지 Bad Trip. 이야, 타이틀 화면이 무시무시한데요. 가볼까요? 새 게임. 난이도는 뭐 언제나 보통이죠. 보통. 좀비쥐야. 와우. 제1장 트렁크의 남자. 트렁크의 남자. 사고 났나봐. 저 빨간 건 모자야? 아, 뭐 눌러야 돼? 에? 아, 트렁크 속에 들어있니? 우와, 눈부시다. 눈 아파. 아, 눈부시구만. 에이. 우와, 오바이트야. 우와, 네가 주인공이니? 전혀 모르겠어요. 두통. 왜 이렇게 시끄러워? 야, 체력이 똥이야. 한 대 맞으면 푹 가겠어. 땅에 떨어져 있는 거 네 모자였니? 요게 주먹? 열쇠? Medikit? 아, 화면이 왜 이래? 왜 이래 화면이 어지럽게. 체력 없어 그런 건가? 911 medikit. 아, 알고 있어. 탭키. 체력이 없으면은 화면이 시끄러워진다는 거. 걔한테 물린 것 같은? 야, 초반부터 화끈한데. 개러지. 야, 불 붙었네. 쪽지, 쪽지. 벽에 기대지 마세요. 아, 응. 응. 너 차기? 왼쪽 클릭이 주먹. 주먹이야? 공격이야? 오른쪽이 발이야? 하. 우와, 자동 저장이다. 세이브 포인트인 건가?
와, 끝내주네. 위에 뭔가 있니? 이게 뭐야? 먹기? 뭘 먹어? 에너지바야 이거? 아, 캔디바네. 맛있겠다. 쪽지. 정문 개방 시간. 이거 의미 있는 건가? 그렇지. 아, 놀래라. 뭐야? 여기 막혔네. 뭐야? 캔디바? 음료수야. 우와, 마시는 것도 있어? 캔디바, 콜라 인 건가? 이게 무슨 데드 아일랜드야? 에이씨. 오이샤. 나 깔려 죽는 거 아니겠지? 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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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. 요게 뭐야, 요게? 이 뭔데 이거? 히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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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히트. 아, 아하. 자판기구나. 체력 만땅이네. 뻥. 야, 다리 힘이 좋은데. 잘못 차면 다리 부러질 건데 잘 차네. 아직 프롤로그겠지? 아, 제 2장이라니. 그는 죽었어요. 맞죠? 죽었어요? 뭔가 나온다는 건가? 좀비가 나오는 거야? 그런 건가? 이거 뭐야 이거? 돌인가봐. 잘 열리네. 빵, 빵, 빵. 나와. 빈 상자? 아, 응. 빈 상자. 응. 이게 뭐야? 아, 아이템이 들어있구나. 빈 상자는 아이템이라. 빵. 보고 잘 수 있네. 아, 위쪽이야, 이쪽이야. 오, medikit이다. 쥐를 밟다? 쥐를 밟아야 돼. 로딩 화면에서 나왔는 그 괴물쥐야? 캔디바인데? 어, 쥐가 있네? 우와, 피범벅. Medikit 피 묻었다, 야. 에너지바는 못 챙기냐? 굳이 그 자리에서 먹어야겠니? 한 개 더! 하나밖에 안 주냐? 나중에 먹자.
드럼통을 뻥 차면 불이 붙겠지. 터지겠지. 피해야겠지. 역시. 됐어. 경찰차야. 안에 샷건이 있는 거 아닐까? 이거 어떻게 여냐? 안 열리는데? 쥐 나오는 거 아니야? 에이씨. 뻥. 별거 아니네. 우와우와, 좀비 얼굴이 리얼하다. 으아. 또 쥐가 나오는 거 아니야? 아니야? 풋! 오, 캔디볼. 저기에 문이 있지. 저기 문은 냅두고 이쪽부터. 이게 뭐지? 이게 뭐야 이게? 뭐 아무것도 아닌가 봐. 여기 막힌 지역이네. 차는 못 부수냐? 트렁크 못 여냐? 여기 안에 샷건이 있는 거 아니야? 다른 데는 다 막혔는데. 위쪽으로 갈 수 있네. 잠겼어요? 너 이제 와서 뭔 소리야. 바로 차버려. 지금까지 부셔왔잖아. 이건 왜 못 부수냐? 뭐 쇠문이야? 자판기 맞네. 어차피 하나밖에 안 줄 거잖아. 역시. 담배, 초콜릿, 육포, 우유? 야, 이게 음식 창고야? 쥐가 나오는데? 아, 아파! 아, 또 지나왔네. 아, 에이, 안 나오네. 아니, 열쇠 어디 있냐? 아, 열쇠 어디 있냐? 여기 안에 있냐? 뭐지? 저장? 이게 뭔 소리야? 오, 시체가! 오, 발자국. 시체가 좀비 일났나봐. 발자국이 쫙 이어져 있다. 여기 문이 있었던가? 야, 좀비. 난 무기 없는데 어떡해? 난 무기 없잖아. 무기 없는데 어떻게 싸워? 좀비를 뭐 주먹질로 싸워야 돼. 야, 이거 말도 안 된다. 이러다가 나 물리면은 나 죽는 거 아니야? 아니, 잠깐만.
야, 씨. 어이, 뭐, 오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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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지마. 지가. 주먹으로 죽일 수 있네. 도전과제 올라왔다. 아이씨, 아이씨, 아이씨. 아, 참. 또 무기 아니야, 이거? 아니야. 뭘 먹고 있었냐? 쥐를 먹고 있었냐? 야, 뭐 좀비를 뭐 손으로 잡냐? 참, 굉장하네. 캔디바 먹자. 열쇠 하나. 열쇠 하나라 이거지. 열쇠를. 이거 총 아니야, 이거? 아니야? 왜 총으로 보이는 걸까? 야, 좀비를 손으로 죽이다가 내가 죽겠다. 그만 좀 나오시지. 아이, 아파, 이씨. 제3장. 칼날과 손잡이. 금방금방 넘어가네. 뭐지? 돌진으로 공격? 아, 공격 회피. 하나 묶고. 아, 왜 이래? 왜 이래? 너 스태미나 있냐? 아니, 스태미나가 있을 줄이야. 어이, 나오지마. 나 체력 없어. 나오지마. 이리 가! 빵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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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좀비를 발차기로 잡았다. 이게 뭐요? 예, 무술을 좀 쓰는 녀석인가. 어, 테레비다. 가라지. 좀비지, 좀비. 오. 아트.
발자국. 너 뭐 먹었냐? 좀 같이 좀 먹자. 나오지 마. 나 무기 없어. 뭐야 이거 박스야? 열쇠 필요. 아이템 준다는 건가? 저장? 당신은 멍청이야. 불, 도끼 고치는 방법? 창고에 가서 손잡이와 칼날을 가져오고 작업대에서 손잡이에 칼날을 끼운다. 열쇠 있네. 문 열 수 있겠네. 블레이드 손잡이 나와있네. 나오지 마. 나오지 마. 얘가 또 쥐 나오겠네 이거. 뻥. 어이구 무섭다 무서워. 블레이드가 아니고 도끼 날인데요. 깻잎. 깜짝이야. 씨. 깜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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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깜짝. 어휴, 와 놀래라. 우와 씨. 와, 와, 진짜 놀랬다. 와, 이거 뭐야 얘. 아, 갑독 튀네. 이 공포 게임이네. 어휴, 완전 미치겠는데. 이게 작업대야? Oh yeah. 도끼 도끼 도끼. 공격. 에이, 발차기인데. 발차고 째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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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째게. 좋았어. Medikit 회복하고요. 가볼까요? 체인을 자르기. 열렸네. 빵. 나오는 거 아니야? 저장. 한 마리씩 와. 한 마리씩 와. 발차고 빠샤예. 우와. 왜 이래 이거? 스위치? 뭔 스위치야 저거는 또. 아, 이러지마. 어이, 어이, 뽕. 아, 잠깐만, 잠깐만, 두 마리. 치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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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차고, 치고. 달라들지 마. 나 죽겠어. 아이. 아, 와, 너무 어렵다 이거. 이렇게 해서 좀비를 어떻게 잡냐. 환장하겠네. 아, 너 왜 나와? 얘는 안 통하네. 얘는 안 통하네. 어이. 아이, 아프. 야, 돌진 공격하신다. 야, 이거 어떡해 이거. 어휴.
어휴. 오야, 깜짝이야, 이씨. 깜짝이야. 이거 공포 게임이네. 어휴. 예. 아야. 캔디바 내놔. 이런. 이런. 또 오셨다. 또 오셨다. 또 오셨다. 또 오셨다. 또 오셨다. 또 오셨다. 머리, 머리, 머리 없다. 마무리. 그냥 주 때리면 잡을 수 있다는 거다. 와, 아야야야야야야야. 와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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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샤. 아하, 막무가내 공격이네. 허허, 제4장. 권총이 더 좋은 건 당연하지. 두더지 언덕. 두더지가 튀어나온다는 건가? 어어, 발자국 있다. 좀비님이 또 튀어나오시겠네. 나 캔디바 먹어야지, 먹어야지, 먹어야지. 어? 이거 어떻게 지나간다냐? 안 되는데? 나와봐. 나와봐. 아, 안 되는데? 아, 권총, 권총. 이거 권총 아니야? 이거 리볼버 아닌가? 뻥. 뻥. 비발자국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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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머리 자르면은 된다는 거네. 되나? <laughs> 아, 체인 있다. 잠깐만. 위에부터 올라갔어. 쥐다. 쥐다. 아이야. 뻥. 축구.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. 뻥. 뻥. 좋았어. 와와와 뻥. 아이고, 무섭다 무서워. 얘 일나겠다. 아이템 창고야. 얘 일나겠다. 무조건 일난다 저거. 오씨. 에이, 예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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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시. 아. 좋아. 열쇠를 잡으면은 안 큰일 난다는 거네. 저기 잠시 방치해두고 아래쪽부터.
이거 자판기 아니지? 아니지. 없지? 밴디발. 아, 음료수야? 빵! 꼬링 와! 좀비를 역시 일날 줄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열쇠 가지러 갈 수밖에 없네. 야, 이 좀비를 어떻게 잡냐 이거 큰일인데. 아, 맞다. 회피 있었지? 잡고 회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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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, 아빠, 아빠. 아, 아이씨. 와, 어렵다, 어려워. 잡고, 잡고, 한 마리 끝. 잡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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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고. 아, 잡았다. 정의는 승리한다. 빠져, 빠져, 빠져. 어? 아? 권총 탄약이야?